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저는 지금 그 2009년식에 와이드캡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밖에 비가 와서 일단 시작을 영상을 차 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와이드캡에 적장 길이 8m 30에 후축, 그리고 태백 특장에서 자동 사다리 장착된 거고요. 특이하게 요거는 무진동 차량입니다. 그래서 장비를 <laughs> 좀 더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는 특징이라고 보면 특징. 근데 저는 사다리 차에 무진동은 처음 봤어요. 어쨌든 달려 있는데 그거는 제가 뒤에 가서 밖에 외관 보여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농기계 운반이나 뭐 공용알, 볏짚 같은 거로 표현하죠. 그런 거 운반용으로 만든 차기 때문에 적장 철판에 갈빗대 진짜 완벽하게 보강했어요. H빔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쭉 처음부터 끝까지 8m 30 끝까지 보강되기 때문에 별도로 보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선 리모컨도 되어 있다 해서 총 두 가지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적장 철판에 갈빗대 완벽하게 보강했다 플러스 자동 사다리, 그 다음에 무진동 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52만 킬로고요. 지금 제가 바로 영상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실주행거리 52만 1115km고요. 마력수는 255마력입니다. 그래서 매연저감 장치 필요 없이 뭐 전국 어느 곳이든 운행 가능한 차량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비가 오니까 좀 스피드하게 해서 차의 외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에 이 차량은 노란색이었는데 흰색으로 쫙 도색을 했고요. 적장은 저기 사다리는 파란색으로 했습니다. 그럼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을 한번 보시죠. 그리고 이 차량은 한국 특장에서 후축 달면서 7.5톤으로 증톤됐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예, 외관은 아까 말씀드린 원래 노란색이었는데 흰색으로 이렇게 도색을 했고요. 뭐 소모품인 타이어도 아직 좀 많이 남아있고 앞 타이어도 뭐 하부도 깨끗한 편입니다. 보이시죠? 깨끗하고, 그리고 갈빗대를 빔으로 해가지고 어딨나 이쪽에 아까 제가 봤 이렇게 빔으로 해서 나무랑 빔이랑 섞어가면서 처음부터 저 적장 끝까지 딱 해놨어요. 그래서 보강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죠? 했기 때문에 특이사항 없고 하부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후축 가변축이고요. 깍두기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예, 무진동 차량이에요. 그래서 혹시 장비를 진짜 안전하게 운반하실 분들은 이 차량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태백특장 자동 사다리 달려있고요. 요거는 그 유선도 있지만 무선 리모컨을 쓰시면 되니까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장 바닥 당연히 철판으로 되어 있고 길이는 8m 30입니다. 예, 여기 유선 리모컨도 있고 깨끗하니까 혹시 시골 같은 데서 농기계 운반용으로는 적장 길이가 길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태백특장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와이드캡 혹시 잘 나가냐 사다리 달면은. 근데 여쭤보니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이게 캡이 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감안하시면서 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말고 강원도 구적단인데 그때 한번 괴산에 제가 한번 거기 가서 차 본 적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똑같은 와이드캡인데 사다리는 없고 그것도 후축에 그건 한 72만 정도 뛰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 죄송합니다. 그 와이드캡 그냥 카고로 필요하신 분들은 그 차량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정비 뭐 가변축부터 해가지고 엔진 미션 쪽 싹 전차주가 손을 맞게 되면 깨끗했고, 단 캐빈이랑 에어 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정비하려고 공업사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금 말을 좀 빨리 해서 숨이 찼는데, 정리하자면 2009년식에 50만 킬로 뛰었고 무진동 후축 8m 30에 자동사다리차, 보강은 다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소모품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혹시 자동사다리차 좀 긴 거 8m 30짜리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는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 연락 주시고, 또 중축부터 초장축, 극초장축까지 자동사다리, 또 대우차도 있으니까 그 외 차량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비가 와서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